다른 분들한테는 한 번에 종이 인형이 올라갔어요. 근데 이 아들분한테는 삼십 분을 해도 안 되는 거야. 그러다가 저희가 접신을 해서 여쭤본 거죠. 무당인 나도 신기해요. 천도제 굿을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씻긴 굿이라는, 저는 씻긴 굿을 할 줄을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실 수 있는 선생님을 불렀어요. 그래서 그분께서 해주시는데, 씻긴 굿은 이제 망자가, 그러니까 조금 험하게 가신 조상님에 대해서 깨끗하게 씻겨드리는 의식이에요. 말 그대로. 그래 양치도 해드리고요, 세수도 해드리고요, 다 씻겨드린다 이 뜻이거든요. 그런 굿을, 씻긴 굿을 하게 되었어요. 그런데 어, 너무 신기했어요. 저도 무당이지만 신기했어. 내가 할 줄, 할 수 없는 부분의 굿이잖아요. 그래서 그 선생님께서 해주시는데 이 망자가 이 제갓집의 아버님이셨어요. 그리고 안타깝게 자살을 하셨어요. 스스로 생을 마감하셨기 때문에 얼마나 원한이 있으시겠어요. 그런데 아들한테 가셔서 아들한테 할 말이 있으셨나 봐. 저희가 씻기고 마지막에는요, 혼을 건져요. 혼을 건져서 모든 혼을 보내드린다는 뜻이 있거든요. 그 행위를 하는데 다른 분들한테는 한 번에 종이 인형이 올라갔어요. 근데 이 아들분한테는 삼십 분을 해도 안 되는 거야. 그러다가 저희가 접신을 해서 여쭤본 거죠. 이래 이래 부분이 예를 들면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요. 나는 내가 좋아했던 게 술이고 왜 내가 좋아하는 술이 없었고 나는 너한테 이런 섭섭한 점이 있었고, 첫 번째는 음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고, 두 번째는 나는 이런 이런 부분이 너한테 서운했다. 그러고 나서 아들분이 미안합니다, 죄송합니다 아버지, 그 한마디에 바로 안 되던 게 갑자기 넋을 건지는데 갑자기 되는 거예요. 종이 인형이 올라가는 게 봤어요. 그러고 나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. 그런 부분도 있었고, 또 이제 최근에 했던 굿이었는데 모르겠어요. 내가 모든 게 다 신기한가 봐. 아직 애동이라서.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슬이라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런데 그게 말들이 많아요. 뭐 밑에다 이렇게 놓으면 다 쓴다 어쩐다 어쩐다 하는데요. 아니에요. 진짜 아니에요. 근데 그게 병 위에 올라가도 서 있고 정말 얇은 꼬챙이 위에 올라가도 서 있고, 그거요 한 번에 쓰기가 어려운 부분이에요. 신령님들의 만족을 얻어야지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게 신기했어요. 네, 나는 그게 신기하던데요. 선입견을 갖고 바라보지 마세요. 저희요 진짜 그 굿 하나 하려면 엄청 힘들어요. 음.